생명.
준비 단단히 해두라고.
내 이름으로. 유행은 내가 정해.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메이드의 예절.
봐줄 필요 없겠네.
야! 하! 야! 타! 흐! 하!
모조 태양.
이제 실렸다!
피어나라.
반짝이는 순간! 다음 손님, 실카처럼 연약하구나. 이제 실렸다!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모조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앗! 따라잡을 수 있어요. 앗! 온 세상을 따뜻하게!
생명.
어? 조각나 흩어져라. 제게 맡기세요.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자!
준비 단단히 해두라고.
봐줄 필요 없겠네.
반짝이는 순간! 타모토, 유행은 내가 정해. 흑! 이제 실력!
생명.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피어나라. 귀찮아 죽겠.
깔끔하게 처리해야.
생명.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실카처럼 연약하구나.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자!
단단히 해두라고. 피어나라. 잡았다 이놈.
그럼 나도.